술 마시면 붉어진 얼굴, 건강하다는 증거다? 아니다? 과연 그 진실은? 안녕하세요. 건강에 대한 모든 오해를 풀어주는 건강탐구생활의 헬스텔러 최인서 한의사입니다. 코로나19로 집콕족이 늘면서 집에서 술을 마시는 홈술족과 혼자 술을 마시는 혼술족이 늘었다고 하는데요. 건강탐구생활에서는 술과 관련된 오해를 풀어보고자 합니다. 술을 마시면 유독 얼굴이 붉어지시는 분들 계시죠. 음주 후 붉어진 얼굴은 간이 알코올을 잘 해독하는 것이다, 혈액순환이 잘 되고 있는 것이다 등 여러 가지 속설이 있는데요. 정말 술 마시면 붉어지는 얼굴이 건강의 증거가 될 수 있을까요? 지금 건강탐구생활에서 함께 알아보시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술 마시면 붉어지는 얼굴은 건강하지 않다는 증거입니다. 우리의 몸은 술을 마시면 알코올이 체내로 흡수돼 해독기관인 간에서 알코올 탈수소 효소에 의해 분해가 됩니다. 이때 나오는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이 얼굴을 붉게 만들죠. 아세트알데히드는 ALDH라는 아세트알데히드 분해 효소에 의해 인체에 무해한 아세트산과 물로 분해된 뒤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술을 마신 후 얼굴이 붉어지는 사람은 아세트알데히드 독성 물질에 더 취약한 거죠. 붉어진 얼굴을 무시한 채 계속해서 술을 마실 경우 우리 몸은 엄청난 악영향을 받게 됩니다. 아세트알데히드가 밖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계속 누적되면 심장의 구조에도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음주 때 얼굴이 붉어지는 사람의 좌심방 크기는 술을 마시지 않는 사람보다 약 7%가량 커져 있다고 합니다. 또 얼굴이 붉어졌다가 가라앉는 건 역시 혈관이 강력하게 수축하고 있다는 위험 신호인데요. 이때 술을 더 마실 경우 급성 알데히드 독성 증상이 더 심하게 발생할 수 있고 이는 암 발병 위험까지 높인다고 합니다. 이처럼 붉어진 얼굴은 우리 몸에서 보내는 건강 적신호였는데요. 음주 후 얼굴이 붉어진다면 선천적으로 술이 약하다는 것을 인지하시고 음주는 멀리해야 하는 것이 좋겠죠. 하지만 주량이 약해 술자리는 되도록 피하고 싶어도 피치 못하게 음주를 해야 하는 경우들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다면 최대한 건강하게 음주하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것이 알고 싶다 건강음주 하는 법 4가지 방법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 건강음주하는 법 첫 번째, 폭탄주는 피하라입니다. 폭탄주는 우리의 건강에 그야말로 폭탄 같은 존재인데요. 폭탄주의 특징은 술을 빨리 많이 마시게 되는 거죠. 술을 급하게 마시면 알코올이 분해되는 과정에서 독성 물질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로 다른 술끼리 상호 반응을 일으켜 더 취하게 만듭니다. 간에 상당한 부담을 주기 때문에 폭탄주는 절대 금물이라는 점 명심하세요. 그것이 알고 싶다 건강음주하는 법 두 번째 방법은요. 빈속 음주는 피하라입니다. 술은 다른 음식과는 다르게 위에서부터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빈속에 술을 마시면 위가 비어있기 때문에 알코올이 빠르게 흡수되어 마치 폭탄주를 마신 것과 같습니다. 만약 식사를 하지 못한 채로 술을 마시게 됐다면 단백질이 풍부한 안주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단백질은 알코올 흡수율을 떨어뜨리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이죠. 하지만 간이 세거나 짠 안주는 과음을 부르기도 합니다. 되도록이면 술자리 전에 식사를 하시는 것이 좋겠죠. 그것이 알고 싶다 건강음주하는 법 세 번째, 음주 후에는 꼭 양치질을 하라입니다. 충치 때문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물론 충치, 치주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음주 후 양치를 하지 않은 경우 암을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 또한 알고 계셨나요? 술을 마신 후 양치를 하지 않을 경우 알코올이 함께 남아 구강 점막과 식도 등에 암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음주 후엔 꼭 양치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 건강 음주하는 방법 마지막은요. 48시간 금주하라입니다. 음주로 인해 지친 간이 회복될 때까지 휴식 시간을 충분히 주는 것이 좋은데요. 음주 후에는 평균 2, 3일 정도는 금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술을 마시면 주 1회 폭음하는 것보다 간에 더 해롭다고 하는데요. 특히 술을 마신 다음날 아침 해장술은 절대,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알코올 처리 과정이 지연되면서 마치 숙취가 해소된 듯 하지만 이는 일시적인 현상일 뿐 결국 더 큰 숙취와 함께 간에 무리만 주게 됩니다. 만약 술 마신 다음 날 자꾸 해장술을 찾는 습관이 있다면 알코올 의존증 가능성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의 주량을 넘어 무리하게 음주하지 않는 거겠죠. 그럼 건강도 지키고 음주로 인해 망가진 몸매도 잡아주는 운동 함께 해보실까요? 오늘의 헬스플러스! 술을 많이 마시게 되면 필요한 에너지를 초과하는 당분으로 인해 복부 주위에 지방이 쌓이게 되는데요. 오늘은 복부 운동을 통해 볼록 나온 술배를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배우실 동작은 복부 크런치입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발을 바닥에 댄 상태로 매트에 누워서 시작을 합니다.
복부에 힘을 주면서 고개를 살짝 든 뒤 양손을 머리나 귀에 살짝 댑니다. 어깨를 바닥에서 10cm 정도 떨어뜨리고 등을 동글게 구부리며 상체를 들어주는데요. 이때 복부의 긴장을 유지하시면서 원래 자세로 돌아오셔야 효과가 좋습니다. 15회씩 한 세트로 하루 총 3세트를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자전거 크런치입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발을 바닥에 댄 상태로 매트에 눕습니다. 어깨와 양발을 바닥에서 들어 올리면서 무릎을 90도로 구부립니다. 공중에서 천천히 자전거를 타듯이 페달을 굴리는 동작을 하시면 됩니다. 자전거 크런치 역시 하루 15회씩 한 세트로 총 3세트를 해주세요. 오늘의 헬스플러스 어떠셨나요? 출렁거리는 술배 대신 멋진 초콜릿 복근으로 다가오는 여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건강탐구생활 헬스텔러 최인서 한의사였습니다.